USB선풍기, 휴대용 선풍기 비교 미니에어컨. 이 에어쿨러 정말 좋습니다. 작고 가벼워서 캠핑 갈 때 딱입니다. 특히 얼음을 넣으면 성능이 더 좋아집니다. 소음도 거의 없어서 밤에 편히 잘 수 있습니다. USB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고 에너지도 절약되어 환경에도 좋습니다. 캠핑뿐만 아니라 집이나 사무실에서도 유용합니다. 세 가지 바람 모드와 세 가지 스프레이 모드를 조절하여 시원한 바람을 맞을 수 있습니다. 특히 밤에는 7가지 조명으로 분위기까지 up시켜줍니다. 가습기 기능도 있어 가을과 겨울에는 공기를 가습할 수 있어서 한 해 내내 유용합니다. 이 제품을 사용한 분들의 리뷰를 종합해보니 다양한 속도 조절이 가능하고 효과적으로 시원함을 주는 것으로 평가받았어요. 작고 휴대하기 편해서 여름철 필수품이라는 의견도 많았어요. 배송도 빠르고 포장 상태도 좋았다는 긍정적인 의견이 많아요. 또한 팬의 강도가 좋고 디자인도 아름답다는 평가를 받았어요. 충전기와 스트랩 디퓨저 아랴까지 함께 오면서 소비자들에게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인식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으로 보입니다.